교회를 뭐 다니지 않더라도 어 뭐 베들레헴, 예수, 마구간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을 겁니다. 어 이십 년 넘게 교회를 다녔죠. 성경책만 들고 뭐 일요일만 왔다 갔다 하는 뭐 그런 교인은 아니었어요. 기독교 신앙서적을 구입해서 공부하고 뭐 인터넷으로도 좀 공부하고 그 시대에 뭐 책장이 하나 생길 정도로 어 기독교 서적을 탐구를 했죠. 선교단체에서도 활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굉장히 신실한 기독교인이었다, 뭐 이렇게 저도 회고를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교회를 어, 나가지 않습니다. 음, 성경에는 이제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죠. 아구스도는 누구냐면 로마의 황제 옥타비아누스를 아구스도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아구스도가 명을 내려서 인구 센서스를 하게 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도 인구조사를 했다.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뭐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구조사는 현재 거주하고 있는데, 현재 주민등록이 돼 있는 데를 인구조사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세, 세금을 걷기 위해서 어, 인구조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본적지로 돌아가라고 했다는 겁니다. 본적지로. 그래서 나사렛 지방의 갈릴리 지역에서 살고 있던 요셉과 마리아가 본적지로 왔다. 본적지에 와서 예수를 낳았다. 그 본적지가 어디냐? 베들레헴이다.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그렇게 인구조사가 그 당시에 이루어졌는가? 로마 기록에 보면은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인구조사를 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기록이 없고, 어떻게 본적지로 돌아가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했을까? 이게 좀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죠. 예수의 엄마 마리아가 살고 있는 갈릴리 지방에서 베들레헴까지 오는 데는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뭐 자동차로 이렇게 포장된 도로에서 뭐 백 킬로미터 정도 간다면 굉장히 음, 짧은 거리죠. 뭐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요. 하지만 이천 년 전에는 뭐 그 당시에는 다 걸어 다녔죠. 또 갈릴리에서 베들레헴까지 오려면 또 사막을 건너야 되고, 근데 만삭의 임산부가 삼백 리가 넘는 길을 걸어서 베들레헴까지 와가지고 숙박할 데가 없으니까 마구간에서 뭐 예수를 낳았다, 뭐 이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왜 베들레헴으로 고집해서 성경에 기록해 놨을까? 그 이유가 있죠. 그래서 본적지가 베들레헴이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베들레헴이 다윗 왕의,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다윗 왕의 고향이죠. 그래서 이 다윗과 예수를 연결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는 다윗 왕의 같은 혈통, 다윗 왕을 조상으로 두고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어떤 혈통이다. 그래서 이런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기록해 놓은 것이고, 로마 황제 옥타비아누스 황제 시절에 팔레스타인 지방에 인구조사 자체가 없었다. 그리고 그 인구조사라는 것은 인두세를 걷기 위한 것인데, 예, 현지 거주하는 것, 그러니까 현 주민등록 상태에서 인구조사를 하지, 세계 어느 역사에도 본적지로 돌아가서 인구조사를 하라, 이런 사례는 거의 없어요. 어, 이 사 대 성인 중에서 유일하게 예수는 뭐 생존연대, 그러니까 어떻게 태어났고 또 어린 시절을 어떻게 보냈고 이런 것들이 근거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호하죠. 단지 뭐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삼 년 동안, 어, 삼 년 동안의 기록들만 이제 성경이라는 책으로 이렇게 전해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성경이라는 것 자체가 인간의, 인간의 손을 거쳐서 계속 만들어지고 수정되고 이제 보완됐던 내용입니다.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천 년 전 그 당시 예수 시대에는 어, 팔레스타인의 문맹률이 뭐 구십오 퍼센트라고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종이가 있, 있었던 시절도 아니고 종이, 종이가 있어서 문서를 만들어도 그걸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죠. 기록할 필요도 없었고, 뭐 기록할 도구도 없었고, 뭐 그런 시대였죠. 그 당시 예수라는 청년이 있었던 것은 사실인데 그런 인구조사라든가 그런 건 없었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박지원 국정원장 내정자에 대한 뭐 관련 뉴스를 좀 클리핑 해 보겠습니다. 어, 국정원장 내정자는 그 당시에는 이제 미국에서 살고 있었죠. 미국에서 이제 거주하고 있었는데, 당시 뭐, 어, 방송과 인터뷰에서 오일팔과 십이 십이 사태를 음, 뭐 영웅적 결단이었다, 이렇게 인터뷰를 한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이 년 그 해에 에, 전두환 정권으로부터 이제 국민훈장을 받게 되죠. 그런 좀 기록이 있죠. 근데 최근에 또, 어, 이 박지원 국정원장 내정자에 대한 좀 흥미진진한 뉴스가 있어서 어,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최근 이제 문화일보에서, 어, 박지원 내정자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좀 했어요. 박지원이 정체불명의 고액 후원금을 받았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서부터 올해까지, 그러니까 목포에서 지역구 국회의원을 하면서 받았던 후원금 내역을 그 보도를 했는데요. 어, 박지원 내정자가 목포 지역 토착 기업으로부터 고액의 후원금을 받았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 내용을 보도를 했는데요. 예, 목포에서 국회의원으로 있으면서 받았던 후원금 내역 가운데는, 어, 초원건설 회장이죠. 그러니까 국방현 현 초원건설 회장으로부터 사천만 원을 받았다. 폰타나 비치호텔 박철환 사장으로부터 삼천오백만 원. 그리고 또 이제 자꾸 하셨죠. 작년에 어, 근화건설 김호남 회장으로부터 삼천오백만 원, 하나는 또 권욱 전 전남도의회 부의장, 그 부친 이제 돌아가셨죠. 권이담 전 시장으로부터 지난 이천십오 년까지 삼천만 원을 받았고, 권욱 전 전남도의회 부의장 엄마로부터도 천오백만 원을 받았다. 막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아, 고액 후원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음, 좀 관심사가 아닌가, 관심거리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군 복무 중에 단국대를 졸업했다. 어떻게 군 복무를 하면서 대학을 들어가가지고 졸업할 수 있겠냐. 이게 좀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본인은 이렇게 좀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좀 군 부대에서 배려를 받아서 야간에 강의를 받았다. 그래서 졸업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목포대 의대 유치 문제, 뭐 지역민들 굉장히 큰 관심사죠. 그리고, 어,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부터 십 년 동안, 어, 사천 명의 의료 인력을 양성하겠다. 음, 전남도 지금 그 신문에서 보도된 내용을 보면은 전남도 지금 의대가 없는 전남도에 대해서는 이렇게 내부적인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전남도 자체적으로 의견을 달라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순천대학교, 그리고 목포대학교, 순천과 그러니까 동부권과 서부권에서 의대 유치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음, 한 군데로 결정을 해야 되지 않는가, 뭐 이런 짐작도 좀 갑니다. 그러니까, 어, 의대를 설치한다고 했을 때는 이제 시설 투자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중복되는 것이죠. 정부, 정부에서는 아무튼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고 봐야 될 부분은, 음, 과연, 어, 목포대 의대가, 어, 지난 삼십 년 동안에 의대 유치 운동을 해왔죠. 근데 뭐 김대중 정부의 정부 때도 성사되지 못했고, 어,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왔습니다. 학생 수 감소로 지방대학들이 굉장히 존립의 위기를 맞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목포대에 의대가 설치된다. 물론 이제 학교를 위해서는 굉장히 뭐 바람직한 일이죠. 근데 과연 이게, 이게 서남권 아니면 뭐 전남 지역의 에, 주민들을 위한 공공의료 서비스를 확보하기 위해서 목대에 과연 의대가 반드시 설치돼야 되는가? 다른 방법은 없는가? 어, 왜냐하면, 음, 의대를 설치해서, 어, 의대를 설치하고 그, 그 학생이 의사로 배출되기까지는 최소한 십 년 이상의 세월이 걸리거든요. 이천십칠 년도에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비용을 추산을 해본 게 있습니다. 의과대학하고 부속병원을 설립을 했을 때 최소 천삼백억에서 삼천오백억 원이 투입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천삼백억 원이라는 것은 어떤 얘기냐면 부속병원을 신설하지 않고 기존 병원을 인수했을 때 천삼백억 원 정도의 예산이 들어간다, 이거거든요. 의과대를 신설하고 의과대 부속병원을 지었을 때 삼천오백억 원 정도의 예산이 투입된다, 이런 추산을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이천십팔 년도에 전북 남원에 있는 서남대가 폐교가 됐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근데 그 서남대 의대 정원이 마흔아홉 명이 현재도 남아 있, 있죠. 그 당시에 전북도나 남원에서 어, 전라북도가 운영하고 있는 남원의료원을 국립의료원으로 어, 승격해달라. 서남대 의대가 폐교가 됐기 때문에 공공의대를 남원에 설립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거든요. 근데 결국 그 관련 법안이 이십 대 국회에서 결국은 그게 처리되지 못하고, 그럼 목포대 의대가 유치가 되면은 그럼 부속병원은 어떻게 할 것인가? 새로 신설되면 뭐 신설하면은 어 뭐 대학 의대 설립 비용 포함해서 많게는 삼천오백억 정도가 투입돼야 되는데, 이게 목포대 의대가 만약에 유치가 된다면 목포시가 운영하고 있는 목포시 의료원을 어, 인수해서 부속병원으로 만드는 방안도 뭐 고려해 범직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 또 한 가지는 만약에 순천대로 어, 의대가 간다면 그럼 목, 서남권인 목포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저는 그 방책으로 어, 목포시 의료원을 국립화하는 방안, 그러니까 국립의료원으로 뭐 승격시키는 방안, 어, 한번 우리가 차선책으로 어, 생각해 봐야 될 뭐 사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목포대 의대를 설립해가지고 해서 부속병원을 짓고 시간도 많이 이제 소요가 되고, 또 과연 그게 이제 효율성이 있겠느냐, 이 부분도 좀 우리가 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목포 의료원을 국립의료원으로 승격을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뭐 의료 서비스, 그러니까 의료 장비와 의료 인력들을 확충하고, 의대를 신설하고 그 의료 인력이 실제 이제 현장에, 의료 현장에 투입되는데 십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그만큼 많은 또 국가 예산과 뭐 투입되는 거. 사실 지금 지방대 목포대나 뭐 목포 해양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음, 신입생 확보를 위해서 굉장히 그 애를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십 년 후에 목포대학교가, 어, 전남대학교와 뭐 통합이 안 된다 이렇게 보장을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효율적인 면과 또 장기적인 안목에서 목포 의료원을, 어, 국립화하고 전남 서남권의 의료 서비스를 확보해 가는 게 어떻겠는가.
뭐 지극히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이제 부속병원이 생겼을 때 어떤 게 있냐면, 음, 부속병원을 국가에서 만들어준다고 할지라도 그 운영은 완전히 독립채산제거든요. 그래서 대학 총장이 부속병원의 이사장이 되고 그 부속병원의 운영과 경영을 이제 책임을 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부속병원이 적자가 났을 때 어떻게 그걸 감당할 것인가, 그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현재 뭐 전남 지역의 주민들은 전남대 화순병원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이제 수도권으로 주로 서울로 이제 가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 목포대 부속병원이 생기면 그 독립채산제로 운영되는 그 부속병원의 경영수지를 맞출 수 있, 있겠는가, 그런 고민도 같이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첫째, 목포대 의대가 유치된다면 목포시 의료원을 인수를 해서 부속병원을 했을 때 비용과 시간이 절감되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겠는가, 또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둘째, 어, 목포대 의대가 유치되지 않았을 때 목포시 의료원을 국립의료원으로 승격시켜서 의료장비와 인력 그리고 뭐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은 없을까, 뭐 이런 고민을 같이 해봤으면 합니다.